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번에 업데이트된 이 네더 갑옷, 이 갑옷과 지옥 업데이트가 됐어요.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블럭도 새로 추가됐어요. 이렇게 이런 블럭들도 추가도 됐고, 유튜브에서만, 컴퓨터에서만 추가가 되었던 이 모바일로, 이 모바일 애니아, 이 짱조니지니님이 어, 어잉? 어잉? 이 용암 안전 이것도 했어요. 자, 제가 주해옥에서 죽을까봐 이거 만땅을 해놨거든요. 일단 빨리 뛰어봅시다. 아, 나 지금 피가 없는데? 이 자식들. 안장. 야! 안장! 먹을 거 없냐? 아, 맞다. 무기도 생겼는데 일시정지. 아, 배, 배고픔도 고프니까 일시정지에서 만나죠. 안녕. 자, 됐습니다. 이렇게 아이템도 챙겼다. 일단 이거 삽으로 봅시다. 우와! 겁나 빠른데? 우와! 한 방. 아, 크리에이티브보다. 야. 나중에 내구도가 안 달더라. 이건 곡괭이로. 우와! 대박! 이거 보세요. 피죠? 뭐 피가 그러니까 하루에 뛰네 이거. 만땅! 이거 명령어 다음에 하는 와, 오십 명이 되면 그 오십 명이 뭐예요 이건? 네더? 아니네. 어쨌든 이거 오십 명이 되면 제가 네, 이 만땅을 채우는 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한참 남았으니 구독자 여섯 명밖에 안 되니까 일단 때려잡시다. 이 자식들이. 난 네더 그리고 만땅. 너네들은 이제 필요 없다고 지옥에서 물러, 물러나거라. 음, 용암에 빠져도 돼요. 이거 보세요. 이거 피 안 따라. 만땅. 이렇게 이 정도라서 뭐 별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리고 이게 이야, 죽인다. 아, 그리고 좀비 피그맨도 바뀌었거든요. 아, 누구야?
지옥이 이게 바뀌어, 확 바뀌어가. 잘 가시고. 자, 아, 아. 너희들은 왜? 야, 나 배고픔. 야야야야, 다구리 있기? 아, 아, 됐다. 어? 새로운, 잠깐만. 자, 아, 아. 이렇게 하고, 새로운 아이템을 얻었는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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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봤구나. 이건 뭐죠? 어쨌든 이상한 것들을 많이 있네요. 별게 다 있네. 아, 난 체력이 만땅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해. 이걸로 제가 이거 모르고 지운, 지워가지고 에스씨피 모드랑 샌즈 모드가 다 사라졌어요. 근데 까는 법은 알아요. 괜찮아요. 걱정해주지 말아요. 걱정 붙이려매요. 아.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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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임, 슬라임, 슬라임. 야, 야, 용암 싸우기 없어. 난, 난 인간. 그리고 난 피 만땅. 야, 이거 풀셋인데 이거 또 만땅이라니. 야, 자식들 덤벼. 내도 이게 바로 네더란 힘. 지옥 업데이트 때문에 이거 모르고 지웠거든요. 어쩔 수 없었어요. 모드 까는 법도 한동안 안 할 거고. 네, 잘 들으셨죠? 와, 와, 씨, 겁나 놀랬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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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앙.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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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씨. 싸우기 컨텐츠 됐는데? 아, 자식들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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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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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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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어, 살았다. 곡괭이로 깨부시고 나가십니다. 이름이 블랙스톤? 레드스톤 하는데 블랙스톤을 처음 들어보. 음, 아. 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네 모드 중에서 제일 재미, 제가 까, 제가 리뷰해준 영상이 아니고 제가 소개, 아니, 까는 법 영상 중에서 뭐가 제일 재미셨어요?
네. 아, 깨지면 그만 때려. 때다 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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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맞고 있는데 안 죽는 게. 제발 그만. 슬라임 밭이야. 일단 수개부터 해주고 싸우겠습니다. 블랙스톤 천지. 블랙돌이네요. 영어로 하면, 우리나라 말로 하면 레, 검은 돌. 현무암인가? 네더는 어떻게 생겼어요? 네더 엄청 귀하던데. 이건 뭐지? 음, 현무암. 아, 이게 현무암이야? 지옥의 현무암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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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자식들, 여기 못 올 거야, 임. 이야. 얘들이, 아, 나는 맞긴 하지만 점프맵 고수가 아니라면 못 오는. 방금 못 봤죠? 떨어지는 거. 어, 저기 내가 말했던 게 저건데. 여기 생존해야 돼. <laughs> 말도 안 돼. 현무암. 현무암. 자, 자, 제가 녹화를 팔 분 동안 켰어요. 네. 여기 보이시죠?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영어처럼 생긴 이 자식을 보시오. 이게 바로 모비즌이다. 뭐야? 아, 아, 어, 누가 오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가 아니네. 엄마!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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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마, 현마, 야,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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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을 순 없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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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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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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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죄송해요. 소리마, 스니마생. 아, 앞에 안 보여. 으아. 야, 야, 야. 죽겠다, 야. 일단, 아, 아, 아. 튀어, 튀어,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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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띠, 띠. 자식들아, 그만하.
자식들아, 그만와. 왔다, 씨. 어, 뭐야, 이거? 야, 내 돈대도 내가 하도 맞으니까 이거 깨지려 하네. 아, 아. 자식들아, 그만 오면 안 돼. 씨. 여러분들, 다 소개를 해주고 싶은데 얘들 방해, 방해, 방해꾼이에요, 방해꾼. 아, 하하하, 아, 아, 음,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제발, 제발, 제발. 살려, 살려. 오케이, 오케이. 자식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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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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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마크의 신도 내가 한심하, 한심하, 아, 한심해서 지금, 어? 지금, 어? 나를, 어? 지금 파쿠르 맵으로 엉, 꼬인 거다. 야, 잠깐만. 야, 그래도, 야, 도망치 틈은 줘야지. 아하하. 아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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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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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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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살려줘, 살려줘. 야, 야, 야. 거래, 거래. 콜, 속이, 콜. 아, 아, 이, 속이. 아, 너, 너희들이 구워. 너, 하, 아, 한염이잖아. 야, 씨. 어디가 길이고, 어디가, 어디가 길이 아니야, 이게. 아, 살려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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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우 왔다. 아, 야, 야, 음, 아, 아, 살려줘. 시야 좀, 시야. 오케이. 그만하. 너도 그만하고, 너도 그만하고. 깨지겠다. 어휴. 이제 올라가면 일만 남았네. 아, 왔다, 왔다, 왔다. 자식들. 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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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는 안, 뒤는.
슬라임이랑 싸워봤다 컨텐츠들. 야, 야, 내, 내가 원래 이름하고 싶었던 건 그게 아니야. 난 지옥 탐사해봤다. 그걸. 어잉? 너희들이랑 어 슬라임 어 어 진짜 어 너희들이 어 내 체험 바꾸면 어 혼낸다. 어이, 슬라임이랑 어 붙어봤다. 어이? 내가 생각은 해볼게. 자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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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왜, 왜 숙여? 컨트롤, 컨트롤. 아, 트롤에서 왔다, 씨. 맞고만 있어, 이게. 자, 요 지역만 소개해줬어, 지금. 아무것도 없어, 지금. 저, 저, 씨. 오늘은 시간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까지밖에 못할 것 같기도 한데요. 아, 넌 또 왜? 너 또 왜? 너 또 왜? 자식아, 자식아. 야, 일단 피해. 자식, 자식들, 야, 자식들아. 살고! 살자, 자식아. 에이씨. 아, 야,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좋은 방법이 없을까? 어, 음, 생각을 해보자. 음, 아씨, 진짜, 씨. 진짜. 갇힌 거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뭐이? 이거 뭐지? 이거 뭔가? 금덩이? 이게? 야, 금덩이 아이템까지 나왔네, 이제. 끝내. 끝천, 끝이네, 끝. 야, 이거 나 금덩이 나오는 거 보소. 맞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바이!